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 일명 오대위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지난해 시월 여군 오모 대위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어머니에게 남긴 마지막 문자 메시지에는 십 개월 동안 언어폭력, 성추행, 하룻밤만 자면 모든 게 해결되는데 하면서 매일 야간 근무시키고 약혼자가 있는 여장교가 어찌해야 할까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단순 자살 사건이 될 뻔했던 이 사건은 그렇게 조사가 시작됐고요. 결국 직속 상관인 노모 소령이 지속적으로 성관계 요구하고 가혹행위했다는 혐의로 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군법원은 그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집행유예를 선고하죠. 솜방망이 판결이라고 얼마 전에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틀 전 육군의 법무실장이 국방부 기자실을 찾아와서 기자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언론이 소설 같은 기사를 썼다. 어디를 봐도 성관계 요구는 없었다. 오대위 일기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더라. 농담이라고 할지라도 나랑 잘래? 이 말은 심하지 않은가? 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거 봐라. 나랑 잘래라는 말은 농담이라고 오대위가 인정을 한 거다. 또 오대위가 남긴 메모에는 자는 시간 빼고 거의 하루 종일 같이 있었는데 그 의도도 모르나 같이 자야지 하지 않나. 같이 잘까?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그건 공개적인 자리에서 한 얘기이기 때문에 진짜 성관계 요구가 아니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유족들이 지금 크게 격분하고 있다는데요. 자, 숨진 여군 오모 대위의 고모부를 직접 연결을 해보죠. 참고로 해당 군 법무실장에게도 저희가 출연 요청을 했습니다만 아, 출연이 불가하다는 입장을 통보해왔습니다. 자, 고모부님 나와 계시죠?
예, 오대위 고모부입니다.
우선 가해자인 예, 우선 가해자인 노모 소령이 지금 일 심에서 집행유예 판결을 받고 이 판결에 대해서도 유족들을 굉장히 분노하셨었죠.
예, 그렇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죠.
예.
우리 아버지를 비롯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지금 거의 생업을 포기할 정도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생업을 포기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듣기로도 우리 부모님들은, 오대위 부모님들은 인터뷰가 불가능할 정도로 건강이 안 좋아지셨다면서요.
예, 예, 아버지는 어제도 출근을 못했, 못했었고요.
아, 예, 예.
지난번 그 사건 이후로 계속 지금 거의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어.
그 선고 이후로는 오히려 더 힘들어가지고 거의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고요.
예.
어머니는 지병이 있어가지고 위암 판결을 받고 거의 지금 작년 올해까지만 잘 넘기면은 어느 정도 완치된다는 그런 의사의 진단이 있었는데 아이가 이런 일을 당하고 나서 엄청 힘든 과정이 있습니다, 지금.
아버, 위암 판결. 아. 예, 일 심 집행유예. 그것으로도 참 유가족들은 이제 만족할 수, 이걸, 이걸 받아들일 수 없다 하면서 항소심을 준비 중이셨는데, 그런데 바로 이틀 전에 희한한 소식이 하나 들려옵니다.
예.
육군 법무실장이라는 사람이 기자들을 찾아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유서를 봐도 일기를 봐도 어디를 봐도 성관계 요구는 없었다. 따라서 집행유예가 솜방망이 처벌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일기 내용, 메모 내용 뭐 이런 걸 조목조목 재해석을 했어요. 고모부님 들으셨지요?
예, 들었습니다.
그 내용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법무실장에게 되묻고 싶어요. 자신의 딸이 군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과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예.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그 실장이란 사람에게 딸이 있다면 딸이 이런 처지에 당했어도 같은 얘기를 하겠는가? 이렇게 되묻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요.
근데 이제 육군 법무실장 얘기는 이렇습니다. 오대위 일기장엔 이렇게 적혀 있었대요. 농담이라고 할지라도 나랑 잘래? 이 말은 심하지 않은가? 거 봐라. 나랑 잘래란 말은 농담이라고 오대위도 인정을 한 거다. 그러니까 이건 농담이다.
우리 조카는 상대방이 자기에게 조금 안 좋은 행동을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제대로 표현을 안 하는 그런 성격이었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일기에 표현을 했다는 것은 그 이면에 얼마나 많이 그런 그 행동을 당했을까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어요.
예. 어. 예.
어릴 때부터 제대로 자기가 당한 것을 남에게 표현한다든지 그러지를 못하고 자기가 스스로 해결하는 것을 교육을 시켰습니다.
아, 참고 인내하고 이런 교육을 많이 받았군요.
예, 예.
그랬던 조카가 농담이라고 할지라도 나랑 잘래는 너무 심하지 않은가라고 썼다는 건 정말 심했다는 말씀이다. 이 말씀.
그 정도 표현했다는 것은 엄청나게 고통을 당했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 법무실장이 얘기한 또 한 가지 근거는 이겁니다. 오대위가 남긴 메모에 자는 시간 빼고 거의 하루 종일 같이 있었는데 그 의도도 모르나?
예.
같이 자야 하나? 같이 잘까? 써 이렇게 해, 말을 했다고 이제 써놨는데 이건 공개적인 자리에서 그 노소령이 한 얘기다.
예, 예.
공개적인 자리에서 한 얘기이기 때문에 진짜 성관계 요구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런 브리핑을 했다는 내용을 듣고 우리 유가족들이 그 브리핑 장소로 가고, 가서 따지고 싶었어요.
예.
성추행이나 성폭행은 처음에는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행해지다가 차츰 대범해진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예, 예.
그 정도로 공개적인 장소에서 그런 식으로 행동을 했다는 것은 그 전에 이 우리 조카를 힘들게 괴롭혔다는 것을 생각하면 너무 힘듭니다, 지금은.
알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틀 전에 일어난 기자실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사실 일 심 재판 과정에서 오모 대위가 당한 행위들이 뭐 이것들 말고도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혹시 지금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가족들 가장 마음 아프게 했던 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예.
시월 십오일 날 저녁에 그 사건이 있고 난 있기 전에 저녁에 통화하면은 아빠, 아빠, 내가 전화할게.
예.
그리고 끝입니다.
아빠 바빠. 예.
밤 열두 시 되어서 이제 집에 왔겠지. 해가 전화하면은 아빠 지금도 사무실이야, 일이야.
어.
야근을 밥 먹듯이 하고요.
예.
휴일도 나가서 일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목소리가 감기 든 듯한 목소리가 나가지고 고모가 약을 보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일주일 전에 보냈는데 그리고 나서 십육일 날 그 일을 당하고 집에 갔더니 택배 보낸 게 그대로 있었습니다. 거실에.
약을 뜯지도 않았다는 얘기군요.
뜯지도 않고 야, 밥을 못 먹는다 그래가지고 사무실에 먹을 수 있는 집으로 음식을 보냈어요.
예, 예.
그런 것들을 거실에 택배 받은 채로 포장도 뜯지 않은 채로 그대로 있습니다.
음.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부모님과 마음대로 통화도 할 수 없었고요.
음.
자기 건강도 챙기지 못했습니다.
아, 숨지기 직전 상황.
제대로 된, 제대로 이 사건을 좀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네. 괴로웠던, 괴로워했던 그것을 생각하면 가장 마, 마음이 아프다는 말씀이세요.
예, 예.
게다가 재판이 진행 중일 때 해당 부대 부사단장으로부터 좀 황당한 이야기를 고모부님이 직접 들으셨다면서요.
예. 이월 달에 현장검적을 끝나고 저, 저와 아버지가 갔었습니다.
예.
부사단장이라는 분이 아버지에게 어렵게 얘기를 꺼내더군요.
어떻게요?
지난번 사십구 제 때 천도제를 지내는 과정에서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어요. 영을 볼 줄 아는 아줌마로부터 아버지에게 잘 있으니까 피고인을 용서해라.
예.
그게 아버지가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길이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듣고 그 당시에는 그 의도를 몰랐어요.
예, 예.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게 어떤 부대의 조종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부대의 부사단장이 이 고모부님을 직접 찾아와서 한 뭐 무속인으로 보이는 어떤 여인이 우리한테 얘기하더라.
예, 예,
오대위가 이제 가해자 그 소령을 용서하라 하는 것이 좋다. 오대위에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예, 예.
그러니까 가족들도 용서하시라.
하, 그 용서가 되겠습니까?
예, 이것도 혹시 이것도 좀
아버지도 그 얘기를 듣고 엄청나게 황당해 했었고요.
황당하네요.
그 얘기의 의도를 지금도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고모부님 오늘 어려운 가운데 다시 한번 그 사건을 상기하는 것조차 어려운데 또 이렇게 증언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예, 고모부를 먼저 만나봤습니다. 이번에는 피해자 유족의 법률 대리인이세요. 강석민 변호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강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 일 심 재판 후에 육군 법무실장이 기자들 찾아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또 논란이 된 건데 우선 육군 법무실장이란 거는 어떤 일 하는 자리인가요?
네.
예, 민간하고 좀 틀린 부분이 있는데요.
예, 예.
그 군사법원은 군검찰하고 군사법원이 군조직 내에 있습니다.
예.
특히 육군법무실장은 육군 내에 있는 군사법원과 군검찰을 같이 이렇게 그 통할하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검찰총장 겸 법원장 겸 두 개 다 하는 거네요.
그래서 아, 그렇죠, 그렇죠.
법으로, 그러니까 군 법에 있어서는 최고 통수권자 뭐 이렇게 되, 되는 거예요.
예, 육군 내에서는 그, 그 법무관 조직에서 최고 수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급은 뭡니까?
계급은 준장이십니다.
예. 그런데 그런 높은 분이 이제 기자들한테 와서 오대위의 유서 일기장을 조목조목 재해석을 한 겁니다. 법조인으로서 어떻게 보셨어요?
예. 예, 참, 그, 그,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지금 육군 법무실장은 군검찰을 또 대변하는 입장도 있기 때문에 피해자를 위해서 이 재판을 진행한 거거든요.
예. 검찰은 이제 피해자를 위해서 있는 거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럼 피해자 입장을 뭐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 해야 되는데, 뭐 특히 뭐 지금 같이 자자라는 표현 자체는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걸 다 이렇게 다른 부분하고 같이 해석을 해보면 뭐 그게 농담이었다 이런 식으로 많이 평가를 하신 건데,
음흠. 사람 많은 데서 같이 잘까라고 한 거는 이건 농담 아니냐. 이게 무슨 이 정도면 집행유예 나올 법하다라는 게 이제 그날 기자들한테 한 설명이었던 거거든요.
예, 그런데 다른 뭐 그 피해자의 가장 친한 친구의 진술, 아버지의 진술 모두 이제 법정에서 유죄 정보로 제출되어 있는데 분명히 편, 같이 자면 편해질 텐데 이런 발언을 한 게 있거든요.
예. 아하.
예, 그런데 이제 그걸 유족적 입장이 아니고 단지 공소사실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를 오히려 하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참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해야 되는 부분인데 뭐 좀 문제의 소지가 다분해 보입니다.
예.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라면 검찰총장도 되고 법원장도 되고. 근데 그것도 좀 희한하긴 하네요. 검찰총장 겸 법원장이라는 것도 일반 사회에서는 좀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예. 예, 군, 이제 군 내에서는, 군은 이제 군사법원이 따로 민간처럼 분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직 내에 있기 때문에 아주 그 특수한 위치에 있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상당히 중립적이어야 될 부분, 분이 와서 가해자를 두둔하는 듯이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이런 발언을 기자들에게 했다. 이게 일단은 참 희한한 거고.
예.
또 하나는 군 법원 시스템을 제가 보니까요. 한 재판에는 재판장이 있고 법무관 두 명이 있어요.
예.
이 재판장은 어떤 분인가요?
재판장은 민간에서는 이제 재판장이 부장판사가 되겠죠.
예, 예.
그런데 군에서의 재판장은 일반 군인입니다.
그럼 사법시험 치른 분이 아니라, 법조인이 아니라.
예. 전혀 아니고요. 그냥 일반 군인 중에서 임명이 되게 돼 있고, 특히 이제 그 군판사보다 재판장이 계급이 월등하게 높거든요.
어, 그래요. 그 밑에 있는 법무관 두 명보다 계급이 훨씬 높다, 재판장이.
예, 예.
그럼 판결하는 사람들의 판결에 혹시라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뭐 우려는 우리가 할 수 있네요.
그래, 예, 그렇죠. 그 속에서 뭐 특히나 이제 군 군 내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나 그런 부분에서는 원래는 민간 같은 경우는 부장판사가 판사의 여러 가지 뭐 혼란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예, 근데 군사법원에서는 오히려 외부적인 그 재판 외적인 영향, 영향을 군내 그런, 그런 영향력을 오히려 끼치는, 그래서 좀 혼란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역할, 그런 그 우려가 있는 거죠.
예. 물론이죠. 예, 예, 예.
예.
우리가 그러니까 이번 사건을 통해서 군 법원 시스템까지 좀 쭉 들여다보게 되는 건데, 아, 이심 항소심부터는 어떻게 일반 법원으로 갑니까?
예, 항소심도 일반 법원이 아니고요. 국방부에 설치되어 있는 고등군사법원으로 가야 됩니다. 가게 됩니다.
이, 이 항소심도요. 그러면은 삼심이 돼야지 그때야지 대법원 가는 건가요?
예, 예, 그렇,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아, 지금 가해자는 말을 합니다. 끝까지 나 때문에 내가 직접적인 성관계 요구해서 이렇게 된 건 아니고 남자친구 때문에 괴로워했다, 피해자가. 그런 것이다. 이렇게 지금도 주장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일단 일 심 재판 끝날 때까지 그 주장을 굽히지 않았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것도 나름대로 일리 있지 않느냐라는 게 지금 이제 그 가해자 측의 주장인데, 변호인 측 주장인데.
음, 전혀 그, 그 피해자의 남자친구가 법정에서 증언을 했거든요.
예.
예, 그 얘기를 한 뒤로는 오히려 그런 얘기를 내세워서 하지 못하고 있죠.
뭐라고 증언했습니까, 남자친구가?
남자친구가 분명히 그 피, 그 가해, 그 가해자가 너무 괴롭혀서 피해자가 괴로, 괴로워했다. 오히려 가해자의 괴롭힘 때문에 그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안 좋아질 정도로 그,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 피해자 입장에서는 가해자가 괴롭히니까 너무 괴롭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런 이야기를 남자친구가 오히려 증언을 했다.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남자친구에 대해서도 오히려 피해가 발생한 거죠. 예. 그래서 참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명예훼손이 됐다 이렇게 보시고 있는, 있는 거군요.
예, 예, 예.
가해자는 그럼 지금 뭐 일 심에서는 집행유예 났는데 뭐 반성하거나 이런 건 없나요? 노소령은?
아, 반성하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모두 부인하고 있고요.
여전히요?
예, 예.
아니 사실은 집행유예라고 벌은 좀 약하게 났습니다만 혐의는 다 인정받은 건데요.
피해자,
판결에서.
예, 전부 유죄가 인정됐음에도 반성을 하거나 오히려 그런, 그런 기미는 전혀 없고, 또 피해자, 피해자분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전혀 뭐, 뭐 사죄를 하거나 뭐 미안하다는 의사를 밝히는 그런 것도 전혀 없거든요.
그런데도? 예. 그렇군요.
예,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좀 공분을 사고 있는 겁니다.
예, 아, 상사로부터 지속적인 성추행, 가혹행위, 모욕을 듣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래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오대위 사건. 또다시 논란이 되면서 오늘 어, 이쪽의 입장을 좀 집중적으로 들어봤습니다. 강석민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